짠! 오늘은 여기 지금 울진 죽변항에 와 있습니다. 죽변항에서 낚시를 할 건 아닌데 여기 이제 도다리 포인트로 워낙 유명하니까 한번 놀러 와봤어요. 죽변항 포인트입니다. 도다리 포인트. 보이시죠? 이쪽이 유튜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유튜브에 많이 올라오던 그 포인트인데 낚시 많이 하고 계시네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데 저는 여기 오는데 한 네 시간 정도 걸려서 진짜 오기 힘들거든요. 저는 오늘 개무, 개불을 사십 마리 정도 들고 와가지고 오늘 대물 동해 감성돔을 잡도록 할 겁니다. 저는 여기서 낚시하진 않을 거예요. 보니까 내항 포인트네요, 여기가. 어, 조금 이따가 어, 포인트 한 번 더 이렇게 보여드리고, 어, 여기 혹시 잡으신 거 있으시면 지금 이쪽에 도다리 나왔는지 엄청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다 빠졌을 수도 있어서 조과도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포인트 보시면 여기는 약간 작은 방파제 중간에 있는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어요. 요런 죽변항 포인트입니다. 오늘 하늘이 의성에서 오늘 불이 나가지고 좀 검해요. 하늘이 좀 누렇고 인명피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물 색깔 한번 볼까요? 아, 물은, 물은 깨끗하네. 오늘 물이 엄청 깨끗합니다. 물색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물 안이 보일 만큼 깨끗합니다. 좋네요. 갈매기도 날아다니고요. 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람 십육인데 장난 아니에요. 지금 여기 다 날아가고. 와, 와, 바람 십육이라, 와, 낚시, 낚시하기 힘듭니다. 아, 큰일이네요. 아, 모래바람 돌풍 장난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권프로입니다. 오늘은 어, 여기 완전 대물의 성지죠. 대물 감성돔의 성지 후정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 후정해수욕장에는 어, 나중에 내일 낮에 이 포인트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어, 제가 오늘 이박 삼일 낚시하려고 왔거든요. 오늘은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근데 울산에 지금 돌풍이 원래 예고가 없었던 게 바람이 지금 갑자기 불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십, 십삼, 십오 이렇습니다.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열두 시까지. 그래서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어, 그래도 왔는데 저녁 피딩 타임 던져야 될 것 같아서 일단 한 대를 던져놨거든요. 오늘 목표 어종은 당연히 여기 모래사장이니까 뭐 도다리, 그리고 제가 잡, 잡으려는 거는 대물 감성돔, 그리고 이 앞에 섬 같은 게 있는데 거기 주위에 여가 많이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물고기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숨을 수 있고, 이제 곧 있으면 사월달이 어, 감성돔 산란기입니다. 그래서 사자, 오자 대물 감성돔들이 이제 들어오는 시즌이거든요. 그래서 뭐 무안에도 엄청 유명하잖아요. 이제 감성돔 낚시를 하는데, 저는 오늘 동해에서 대물 감성돔 사자, 오자를 잡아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개불 사십 마리 가지고 왔어요. 개불 사십 마리로 한번 열심히 해가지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가시죠. 원투낚시 권프로 파이팅! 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이제 밤새고요. 아침 피딩 타임이 왔습니다. 방금 미끼 갈았거든요. 이제 대어를 노리도록 해야 됩니다. 아, 어제 진짜 춥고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상 대어 잡는 거 보여드리려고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파이팅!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투낚시 권프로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원래 울진에 갔었거든요. 울진에 갔는데 아, 아시다시피 지금 뉴스에 계속 나오는 것처럼 의성에 불이 나가지고 지금 영덕까지 번졌어요. 그래서 산불 때문에 가는 길이 다 막혀가지고 제가 급하게 철수를 하고 거기서 일 박 했는데 대물 감성돔 잡으러 갔었거든요. 그런데 못 잡았어요. 그래서 급하게 철수하고 내려오면서 지금 포항에 들려가지고 오늘 친한 동생이랑 같이 여기 보이시는 요, 여기는 구룡포항이거든요. 근데 구룡포에 여기 캠낚 가능한 여기 편한 포인트거든요. 이 바람 피해가지고 여기 왔는데 제가 한 번은 와보고 싶었어요. 저는 내항은 잘 안 하니까 이쪽에 외항 쪽으로 해서 한번 쳐서 오늘 대물 물고기 아무거나 잡아볼 생각이거든요. 어제 개불을 사십 마리 들고 갔는데 이십 마리만 쓰고 이십 마리 남았어요. 그래서 개불로 해서 한번 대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저에게 힘을 주세요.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권프로 파이팅!
이게 위나 엑스토크에 스핀 파워 이렇게 나중에는 이렇게 들어가면 그냥 원투 좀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보잖아?
왔어. 어, 왔다, 왔다. 어, 뭐야? 어? 잠깐만. 어, 됐어. 어, 뭐지? 아니, 뭐야, 뭐야. 잠깐만. 아, 아, 잠깐만요. 예, 예. 아, 내 거랑 같이 걸렸구나. 더 던져놨는데 이게 걸렸네. 일로 오세요. 세워드릴게요. 예, 예. 깜짝이야. 내 거야 안 물렸고 사장님 거 물렸네. 어. 이제 들어왔는가 보다.
No! No!
잠깐 낚시. 아, 예. 그만 잡고 가야 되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한잔해. 아, 아까워. 근데 아, 이제 들어가는 것 같다. 그럼 좀 더 해야겠다. 와, 와, 씨.
사장님, 이거 가져가실래요?
어디 가요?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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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가져갈래요.
들어갈게요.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저 유튜버라 가지고 잡는 영상만 찍으면 되는데 잡고 가고 싶은데 안 잡혀서 그래갖고 아, 집에 갈 수 있구나 했는데.
아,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마음만 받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포인트 영상을 하나 남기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해무가 꼈고 여기가 구룡포항 내항 쪽이에요. 이쪽이 물살이 좋고 이쪽으로는 외항입니다. 이쪽으로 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여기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제일 좋은 방파제고, 이렇게 길 따라가면은 이쪽으로 방파제 더 큰 걸로 갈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가면 여기 다 주차하실 수 있어요. 이쪽에 다 주차하시면 돼요.
어, 뭐 캠낚하고 차낚하기는 정말 좋은 곳입니다. 대신 여기 화장실은 없어요. 여기 쓰레기는 이쪽에 모아두는 것 같아요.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이렇게 모아두면 이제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어, 포인트 한번 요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제가 포인트 소개 영상을 남길 거라서 요렇게 포인트 보여드립니다. 어, 요쪽으로 내려가시면 제가 여기서 낚시를 했는데 이쪽에 아, 보이네요. 이 위로 이렇게 가시면 요렇게 쭉 해서 저 끝에 방파제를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쪽에서 또 외항으로 많이 치시거든요. 그러면 지금 시즌에는 도다리가 나옵니다. 어, 요렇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